우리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골로새서에 있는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. 골로새서 삼 장 이 절입니다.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삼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삼 절입니다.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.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. 아멘. 구원받은 백성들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땅의 백성이 아니라 하늘나라 백성들입니다. 하늘에 살 수 있는 자격이 되어서 그 나라 백성이 된 것이 아닙니다. 가치가 없고 자격이 없고 추하고 바르지 못한 모습들 많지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늘 백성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. 그곳에는 이 땅에서의 환경과 전혀 다른 환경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 이 땅에는 죄가 많지만 그곳에는 죄가 없습니다. 이 땅에는 눈에 보이는 것, 귀로 듣는 것들, 모든 것들이 죄와 관련된 것들 뿐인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. 그러나 그곳에는 죄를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위에 있는 것을 많이 생각해야 합니다. 오늘 사도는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분부합니다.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. 우리는 이 땅에서는 죽었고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 일에서 시선을 돌이켜 하늘과 하늘의 일을 바라본다면 그들은 특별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이 인간에게 보이신 자비와 선하심과 사랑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. 그분의 사랑은 반응을 일으킵니다. 따라서 그들은 주위 사람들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성령에 지배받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. 이 땅의 일이 아니라 하늘의 것에 관심 있는 사람으로 비춰지게 될 것입니다. 우리는 상상력을 최고로 발휘할 수, 발휘할 수 있는 대로 가장 고상한 생각을 총동원하여 하늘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 다음에 하늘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이해하려는 노력에 역부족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.
우리의 마음으로 위대한 영생의 주제를 깨닫기란 불가능합니다. 따라서 품성의 유익을 고상한 정신을 복돋우려는 노력도 없이 영혼에 관한 문제를 이해하겠다는 것은 시작부터 안 될 그런 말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세상에 오셔서 타락한 인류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셨는지를 생각해 보게 되길 바랍니다. 우리가 구주의 희생과 나를 위한 그 사랑을 깊이 생각할 때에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치러진 그 대가를 어느 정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선한 것도 위대한 것도 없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입니다. 죄 때문에 인류가 얼마나 심각하게 타락했는지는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비치는 빛에 의해서만 알 수가 있습니다. 사랑하는 하늘의 백성들이시여, 십자가를 더 많이 생각하고 그렇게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자주 자주 명상함으로 그 사랑의 감동 가운데 살아가게 되길 소원합니다. 우리를 이끌어 올리기 위하여서 하늘에서 드리운 사슬의 길이를 통해서만 우리가 얼마나 깊이 빠졌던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보이지 않는 사물을 바라볼 때에만 놀라운 구속의 주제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본향에 거의 다다랐습니다. 머지않아 주님께서 어떤 음악보다 아름다운 목소리로 너희의 싸움은 끝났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. 그리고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하실 것입니다. 이 얼마나 듣기 원하였던 복된 말씀입니까? 영원하신 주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없으십니까? 우리 모두 주님의 영접함을 받아 하늘 본향에 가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의 자비의 음성을 꼭 함께 듣게 되길 소망합니다. 그분께 찬양을, 보좌에 앉으신 그분께 영광을 우리 모두 함께 돌리게 되길 바랍니다. 우리 모두의 목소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세라는 함성이 하늘 궁정을 울리고 또 울리기를 원합니다. 우리 모두 거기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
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능력으로 채워주시면 우리는 다 다가올 세상에 즐거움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. 그곳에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이 없이 다 참여하게 되길 축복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이 아침에도 귀한 말씀으로 하늘을 생각하게 하시어 감사합니다. 우리는 지금까지 땅의 것을 너무 많이 생각하며 살았습니다. 이제 땅의 것을 조금 잊게 하시고 하늘나라를 더 많이 생각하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나라 백성이라는 사실을 순간마다 생각나게 하시어 그곳을 준비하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